할머니의, 할머니의, 할머니가 읽던 동화책이란다 삐뿌야, 아? 나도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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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선물 준비했어 자, 아. 아. 어. 아. 받아 고무공이야 이 얼굴까지 그렸다고! 이게 미뿌야 흐아! 미뿌야왜 그래? 마음에 드는 음... 선물이 없어? 음... 룰룰룰루 음. <룰루룰루룰루레> 난 최고의 요리사 아빠가 멋진 선물 갖고 오셨을 거야! <laughs> 진짜? 뿌이! <포이! 만> <laughs> 어, 어, 맞다! <laughs> 생일 선물! 혹시 생일 선물 준비 안한거 아니야? 어, 어, 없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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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